네, 안녕하세요. 아산소리 이비인후과 언어발달 클리닉의 손영기입니다. 네, 오늘은 언어 문제가 있는 아동들에게 있어서 발생하는 무기력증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어 문제를 가진 아동들에게 있어서 학습된 무기력증이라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것은 1967년 미국의 심리학자인 마틴 셀리그만이라는 분과 스티븐 마이어 박사가 처음으로 제시한 개념입니다. 대부분의 동물들은 유해한 자극으로부터 벗어나려고 노력하더라도 도망칠 수 없다는 사실을 학습하게 되면 어떤 행동도 하지 않고 무력하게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나중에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무기력하게 있는 경우가 많았다는 겁니다. 이 현상을 통해서 학습된 무기력증이라는 용어가 만들어졌습니다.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반복된 실패나 통제 불가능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더 이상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않고 무력하게 남게 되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상황을 바꿀 수 없다고 믿게 돼서 상황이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시도를 하지 않게 되는 건데요. 이 현상은 사람한테도 나타날 수가 있는데 특히나 학습장애나 언어장애가 있는 아동들에게서 종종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아이들은 학업 성취도가 비교적 낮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점점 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나이가 들수록 숙제라거나 장기적인 과제, 시험 준비 등 해야 할 일이 늘어나게 되는데 이를 원활하게 수행하지 못하면서 점차 스스로 무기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 이때 가족분들이나 선생님들이 학생 과제를 제대로 완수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은 숙제 시간과 공부 시간을 계획을 해준다거나 교사들이 매 순간 무엇을 해야 할지 지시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오히려 아이들이 스스로 관리하는 능력을 잃게 만드는 문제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이들이 어떤 상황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고 믿게 되어 필요한 치료, 지원을 받은 이후에도 여전히 무기력한 태도를 유지하게 됩니다. 특히 이런 무기력증은 나이가 들면서 더 뚜렷하게 나타나는데, 예를 들어 저학년 또는 고학년, 중학교, 고등학교 점차 가면서 이러한 상태를 자주 겪게 됩니다. 간단한 상황조차 스스로 해결하기 어려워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숙제를 할 때 어휘를 찾아보는 것도 도움 없이는 시도하지 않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학습된 무기력증 증상을 의심할 수 있는 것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는데요. 동기 부족입니다. 어떤 과제를 주었을 때 시작하는데 매우 어려움을 겪고 비판적인 사고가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문제를 깊이 생각하거나 해결하는 능력이 부족하고, 그리고 스스로 결정을 내리지 않고 지시를 계속 기다리는 모습이 있거나 자신을 믿지 못하고 할 수 없다는 생각을 가지는 경우, 그리고 우울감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상태에 대해서 비난하는 경우도 있는데, 내가 이렇게 행동하게 되는 것이 언어나 학습 문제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자신의 장애를 탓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언어 문제가 있는 아이들에게도 똑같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학습된 무기력증이 발생하지 않도록 매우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요. 이러한 것들을 이제 강화하는 주변의 행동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 의도치 않게 이제 어른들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스스로 숟가락을 사용해서 밥을 먹을 수도 있는데도 부모가 대신 밥을 먹여준다면 아이는 이제 스스로 먹지 않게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문을 열어달라고 요청을 했을 때 계속적으로 문을 열어준다면 스스로 할 수 있는 기회를 또 놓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죠. 아동들에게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기회를 주지 않는 것은 무기력감을 강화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